상대를 움직이려면 어떻게 할까요? 상대를 움직이는 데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가지 요소를 세 가지 사례에 빗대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심리와 화술 엘비씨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상대를 움직이는 방법이에요. 상대를 움직이기 위한 세 가지 요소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상대를 움직이는 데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먼저 그 세 가지 요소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목표입니다. 두 번째는 명분이에요. 세 번째는 자유. 자, 이 세 가지를 주면 상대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많이 들어본 말 같죠? 근데 막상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면 잘 모릅니다. 자, 첫 번째 목표부터 제가 몇 가지 사례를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상황을 한번 제가 설정을 해봤어요. 제가 제 아들에게 공부를 시키는, 아들을 좀 공부를 잘했으면, 공부에 최선을 다했으면 하는 마음이라고 가정을 하자고요. 자, 첫 번째 목표는 뭔가요? 상대한테 목표를 줘야 됩니다. 근데 그 목표는 어떻게 주나요? 네 목표는 뭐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야. 거길 가는 거야. 무조건 그거밖에 없어. 그게 아니라 만약 정말로 그 대학에 보내고 싶으면 그 대학으로 놀러 가는 겁니다. 거기 대학 도서관 학생증도 주민이나 아니면 끊을 수 있잖아요. 그걸 내고 거기서 책을 빌려주는 겁니다. 그냥 그 상황에 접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자연스럽게 그 아이의 목표가 될 수 있게. 자, 이게 상대 그 아이한테 대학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물론 이렇게 말해도 그게 그 아이의 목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내가 주입한 그 목표가 어느 순간 그 아이가 이건 내 목표가 아니라고 깨닫는 순간 반대 방향으로 치닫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는 스스로 깨닫도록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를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어 공부하라고 맨날 하고 학원을 보내나요? 물론 그것도 뭐 방법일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목표를 주진 않아요. 차라리 영어를 뭐 잘하는 사람과 함께, 혹은 영어를 못하는 사람도 괜찮아요. 그냥 영어권 나라를 짧게라도 다녀오는 겁니다. 거기에서 즐거운 경험을 주는 거예요. 영어를 잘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경험을 주는 거예요. 제 친구 중에도 일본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 일본어로 된 만화를 보기 위해서. 외국어 금방 배우는 거 누가 금방 배우나요? 그 나라 언어를 쓰는 사람과 사귀는 사람. 음, 그런 사람은 금방 배우죠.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사람은. 그리고 그 목표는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달리는 것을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아이를 공부시키고 싶다면 공부를 해서 결론적으로 된 대학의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그 이상의 어떤 모습, 그래서 거기를 그냥 직접 경험하게 해주는 거예요. 물론 대학이 목표가 될 수는 없겠죠. 인생의 목표일 수는 없겠죠. 하지만 단기적인 목표일 수는 있을 거예요. 뭐 그게 목표로 삼아라 그런 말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목표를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경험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 목표를. 그리고 그 목표들 중에서 무언가를 선택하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부모가 맨날 술 먹고 게임하고 그러고 있는데, 게임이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저도 술 먹고 게임합니다. <laughs> 근데 그러고 있는 모습만 보이는데 자식이 공부하기를 바라는 모습을 기대할 수는 없겠죠. 자식이 경험하고 있는 건 부모의 모습에서 가장 많이 경험하고 있을 거예요. 영어권 국가에 갔다 와서 아 그래 내가 영어를 잘했으면 하면서 영어를 공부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노력하지 않는 모습을 계속 보이면 예를 들어서 그게 목표화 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러 가지가 좀 맞물려 줘야 되는 건 사실인데, 상대의 목표를 주는 방법은 그 미래의 모습 그 자체를 보여주는 거거나 아니면 그걸 미리 경험하게 해주는 겁니다. 이거는 뭐 부모가 자식을 공부시키는 거로 제가 예를 들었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무료 이런 것과도 비슷해요. 뭐 넷플릭스나 아니면 그런 류의 상품들이 몇 달 무료 이렇게 제공을 하잖아요. 일단 내가 돈을 낸 그 상황에 결과물을 먼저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좋으면 자, 자 이게 너의 목표야. 물론 그 과정과 목표가 굉장히 단순하지만 그걸 미리 경험하게 해주는 거예요. 어이 좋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명분입니다. 뭐 자식이 공부하는 거를 좀 더 공부를 시키고 싶을 때 어, 나도 좀 이제 와서라도 좀 공부를 다시 하고 싶어. 너 공부하는 거 보니까 나도 좀 같이 배우고 싶다. 나를 좀 알려줘. 나에게 좀 가르쳐줘. 라고 하면 만약 관계가 잘 형성된 그런 가족이라면 정말로 열심히 할 거예요. 누군가한테 가르쳐줘야 된다는 목표가 있는 것만큼 무언가를 열심히 배우는 경우 없습니다. 가르쳐줘야 된다는 목표가 있으면 그게 명분이 되면 자연스럽게 열심히 하게 돼요. 영어도 이번에 우리가 둘 다 영어를 못해서 참 힘들었어. 나도 영어 공부를 할 텐데 네가 영어를 잘해서 나를 좀 잘 안내해줘. 다음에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 뭐 우리가 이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그런 명분이 생기는 거죠. 그 미래의 어떤 모습을 목표로 주고, 그리고 그 과정에 있어서 상대한테 명분을 줄 수 있으면 상대는 움직이죠. 그럼 세 번째는 뭐였죠? 자유입니다. 자유. 자유는 뭔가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유가 뭔가요? 자, 자유는 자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규칙이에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자유가 보장되려면 규칙이 존재해야 돼요. 규칙이 확실하게 지켜질수록 자유가 보장되는 거예요. 아무 규칙이 없으면 그거는 자유가 아니라 완전히 이제 야생인 거죠. 물론 정글에서도 암묵적인 규칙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어쨌건 그러한 규칙이 존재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와의 얘기를 할 때, 뭔가 공부에 관련된 얘기를 할 때 어떠한 규칙을 정했으면 그 규칙에서 벗어나는 것은, 규칙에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나중에 규칙을 세울지언정 나중에 규칙을 세우기 전까지 그것은 상대가 알아서 하게 내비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시험 공부 몇 챕터까지 확실히 몇 시까지 하기로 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를 뭐 목표로 하고 그런 규칙을 하는 건 좀 웃기지만 예를 들어서 그렇게 규칙을 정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그걸 규칙을 끝내놓고 뭐 일찍 자자 이런 규칙이 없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이 친구가 한 시까지 게임을 해요. 아, 그러면 막 좀 기분이 나쁜 거죠. 아이씨, 아무리 공부를 끝냈다기로서니 게임을 해? 이렇게 되면서 못하게 해요. 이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럴 거였으면 처음부터 규칙을 정했어야지. 그러면 그날에 대해서는 일단 인정을 해주고, 그리고 그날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해서 그 다음날 컨디션을 망쳤어요. 그러면 그때 새로운 규칙을 세울 수도 있겠죠. 새로운 규칙을 세울 때는 어쨌건 상대한테 무언가 제약을 거는 거니까 그거만큼의 무언가를 줘야겠죠. 일찍 자는 대신에 다른 무언가에 대해서 내가 좀 보상을 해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그래서 상대가 규칙을 세우는 거에 있어서 불만이 없도록, 그래서 규칙에 대해서는 확실히 합의가 되면 그 규칙을 지키는 한 나머지는 자유를 줘야 돼요. 상대한테 내가 그때그때 눈에 봤을 때 아, 좀 내 기분에 좀 거슬리는 것 같아. 그래갖고 못하게 하고 자꾸 막 아, 그때는 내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닌 것 같아도 일단 규칙을 바꾸기 전까지는 지킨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제가 두 번째 상황으로 준비를 한 게 있어요. 두 번째 상황은 뭐 직원입니다. 굉장히 좀 빨리 넘어갈게요. 직원은 자, 첫 번째 목표를 정해준다. 이 목표는 두 가지예요. 그 직원 자체의 목표가 있고 우리 회사의 목표가 있어요. 어느 게 더 효과적일까요? 그 직원의 목표죠. 그 직원의 목표. 그래서 네가 이것을 어떻게 열심히 열심히 하면 어떠한 인정을 받을 수 있어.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부서가 이렇게 되고, 그래서 우리 회사가, 뭐 작은 회사라면 그 직원의 목표가 결국 회사의 목표가 될 수도 있겠죠. 음. 지금 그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런 회사가 될 거야. 자, 그래서 두 번째는 명분인데, 너의 일은 이런 의미가 있어. 이걸 통해서 뭐 우리가 매출이 올라간다 이게 아니라 이게 고객에게 혹은 우리에게 이런 의미를 갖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이걸 말하려고 하는 건데, 자유가 굉장히 중요해요. 회사의 방침을 최대한 그 몇 가지만 확실하게 정해 놓고 그것을 지키는 한 나머지는 자유. 그래서 직원의 이거를 이제 경영학에서는 empowermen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직원의 자율권, 음, 직원이 좀 자기 스스로가 생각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넓게 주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직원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것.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아이를 다루는 것과 직원을 다루는 것 똑같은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짧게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누구냐? 누구를 대상으로 하느냐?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할 때도 똑같은 원리예요. 첫 번째, 내가 스스로 변하고 싶으면 첫 번째 목표를 세워야 돼요. 내가 이걸 왜 하는지, 어떠한 미래를 갖기 위해서 이걸 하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를 했을 때, 자, 그러면 아까 처음에 자식한테 학교를 간다거나 아니면 영어권 국가를 간다거나 그렇게 그냥 보여줬잖아요. 내가 스스로도 그걸 그냥 봐야 돼요. 경험할 수 없는 일이면 머릿속으로라도 생각을 해야 돼요. 가능하면 생생하게 그것이 머릿속에 그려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뭐 이 세상에 그 에너지를 끌어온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것을 상상해 보라는 거예요. 경험해 보라는 거예요. 상상을 굉장히 강하게 하면 우리의 뇌는 그게 경험인지 상상인지 잘 구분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확실하게 경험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정말 여러분들이 바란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게 목표를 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목표가 정해졌으면 두 번째는 명분이에요. 이 명분은 아이가 엄마에게 혹은 아빠에게 무언가를 가르치면서 어떠한 즐거움을 얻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과정에서 즐거움을 얻을 수 있어야 돼요. 명분이라는 건 내가 그냥 배우는 게 아니라 이 배운 게 누군가를 가르치는, 내가 좋아하는 우리 부모님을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야 라고 해서 스스로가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과정이거든요. 내가 어떠한 일을 할 때 이건 목표를 향해 가는 거야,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지만 실은 그 과정에서 굉장히 힘든 순간이 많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떠한 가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즐거움을 얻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하는 일 자체가 굉장히 기뻐야 됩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생각의 방식의 차이일 수도 있어요. 단순히 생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가능해지는데, 이거는 목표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 그 과정 과정 자체가 작은 목표가 돼야 돼요. 그래서 만약 이것이 힘들다면 목표를 쪼개서 작은 목표를 세우는 것으로도 어떤 명분이 형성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유인데, 자꾸 자유 얘기하면서 제가 규칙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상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자유를 여러분들이 만끽하기 위해서 몇 가지 규칙을 세워둬야 됩니다. 이 규칙을 세워두는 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 일단 하나는 무언가를 한다. 또 하나는 무언가를 안 한다예요. 그래서 이거는 획득 욕구고 이거는 손실의 회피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어떤 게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거든요. 그 성향에 따라서 내가 무언가를 바래서 그것을 꾸준히 하는 것을 잘하는지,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싫어서 그것을 안 하기를 잘하는지를 잘 생각해 보셔서 규칙을 만들어 두는 겁니다. 이런 규칙을 만들어 두면 그 좋은 효과들이 있는데, 일단 내가 그 규칙을 지키는 것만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올라가요. 직원을 대할 때처럼 그 직원이 어떠한 규칙을 잘 지켜주면 여러분들은 그 직원을 믿을 거잖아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킬 만한 규칙을 먼저 세워두고 그 규칙을 지킴으로써 여러분은 스스로를 믿게 되고 스스로를 사랑하게 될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일단 키운다라는 측면에서 규칙을 세우는 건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근데 그 규칙이 너무 많아지면 규칙을 자꾸 까먹고 못 지키겠죠. 그리고 규칙이 어려워도 그럴 거고요. 그래서 너무 많아서도 안 되고 단순하고 지키기 쉽고 그리고 지켰을 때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을 설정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매일 어떤 시간에 어떤 운동을 한다, 이런 규칙은 굉장히 좋은 규칙이겠죠. 근데 이제 저같이 운동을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이제 지킬 수 없는 규칙이니까 정하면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걸 정하셔야 돼요. 나는 이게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큰 사람인가, 아니면 어떤 것을 얻고자 하는 욕구가 큰 사람인가에 따라서 뭔가를 안 하는 규칙, 하는 규칙 이런 걸 정해서 규칙을 정하고, 그리고 그 규칙을 내가 따랐을 때, 그 규칙을 이뤄 그 어긋나게 행동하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은 굉장히 큰 자유를 누리셔야 됩니다. 하고 싶은 걸 하셔야 돼요. 물론 세상이 정한 규칙들까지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법도 있고 도덕도 있으니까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충분히 하시고 정말로 즐거우셔야 돼요. 나머지 시간들이. 그래서 아, 내가 규칙을 정한 건 자유를 위해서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상대를 움직이는 것으로 시작을 했지만 실은 자신을 움직이는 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같은 원리로 돌아가요. 여러분들 세 가지 기억하세요. 목표, 명분, 그리고 자유. 이 세 가지 요소를 지키면 누구든 움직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몇 가지 전략을 세워야겠죠. 그리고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일 겁니다. 좋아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씨에서는 다양한 강좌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프라인에서도 뭐 화술 그리고 심리에 대한 강좌를 하고 있고 매주 일요일 강좌 지금 현재 열리고 있으니까요. 온라인에서 경험한 것, 온라인에서 생각한 것을 오프라인에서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다면 굉장히 재밌고 신선한 경험이 되겠죠. 어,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